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우리 탄광에서 근무하게 되신 인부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 탄광 과거 큰 사고가 있었으나 그것은 탄광의 일부 갱도에서 일어난 일이며 이 외의 다른 장소들은 전문가에 의해 안전하다고 판단되었기 때문에 다시 탄광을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인부 여러분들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옛날부터 지켜온 탄광에서의 안전수칙을 기초로 지침서를 만들어 배부하오니 반드시 숙지하고 따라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여러분들께 이 지침서와 함께 지급되는 이 탄광의 지도는 여러분의 목숨과도 같은 것이니 탄광에 들어가기 전에 소지하고 있는지 반드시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지도에 표시된 재단 구역에는 접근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의도적으로 가려고 하지 않는 이상 갈 수 없는 구조의 구역이니 근로에 지장을 주지는 않을 것입니다. 허나 우연히 해당 구역에 도달하게 되었다면 그 즉시 다른 구역으로 걸음을 옮기십시오. 그리고 사제들이 당신을 발견하지 못했기를 바라십시오. 지도에 해당 구역을 표시한 것은 그곳의 위치를 알려드려 그곳에 도달하지 않도록 하는 안전장치임과 동시에 경고의 의미로 표시되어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 탄광 내부에는 어떠한 종류의 야생동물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 점은 확실하니 만약 동물과 같은 것의 형체나 기척, 울음소리 등을 듣게 된다면 즉시 밝은 곳이나 여러 사람이 있는 장소로 신속하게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탄광 곳곳에는 사람의 손이 닿지 않는 높은 위치에 방울이 달려 있습니다. 이는 고전적인 경보 장치의 일종입니다. 무엇에 대해 알리는 것인지는 중요치 않습니다. 방울이 흔들리기 시작했다면 모든 인부분들은 작업을 전부 중단하고 관리자의 통제에 따라 모두 탄광 밖으로 나와야만 합니다. 해당 상황 발생 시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섯 번째, 탄광 내부는 밝다고 할 수는 없지만 시야 확보와 얼굴 식별 정도는 무리 없이 가능할 정도의 밝기는 반드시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럼에도 불구하고 얼굴이 이상하리만치 잘 보이지 않는 다른 인부를 발견했다면 즉각 자리를 피하고 관리자에게 해당 위치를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 채굴 작업 도중에는 많은 광석이 나옵니다. 대부분 일반적인 광석들이지만 광석이 아닌 것들은 종종 주의가 필요합니다. 만약 붕대에 쌓인 알 수 없는 물건이 작업 도중 나왔다면 즉각 작업을 멈추고 관리자에게 알리십시오. 해당 구역에서의 채굴은 더 이상 진행되지 않습니다. 해당 구역에서 작업하던 인부들은 모두 작업을 중단하고 관리자의 지시에 따라 다른 작업 구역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곱 번째, 탄광 깊은 곳으로는 별도의 지시가 있기 전까지는 접근하지 말아 주시기 바랍니다. 깊은 곳의 기준은 지급된 탄광 지도에서 조금 더 붉은색으로 표시된 부분부터이며 기준이 되는 갱도 길목에는 반드시 붉은색 랜턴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덟 번째, 탄광 내부에서는 작업에 필요한 통신 장비 등은 지급되지만 핸드폰이나 사진기 같은 전자기기들은 일절 소지할 수 없습니다. 아홉 번째, 인부들은 반드시 탄광에 진입할 때 랜턴을 하나씩 지급받아 반드시 랜턴에 불을 켠 채로 작업에 임해야 합니다. 만약 다른 사람들의 소리는 들리지만 소리가 들리는 곳에서 불빛이 전혀 보이지 않는다면 절대로 그곳으로 다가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10번째, 탄광 곳곳에는 작은 받침대 위에 촛불이 켜져 있습니다. 그 초의 불을 끄지 않도록 주의 바랍니다. 촛불이 스스로 꺼지는 것은 괜찮습니다만 해당 장소에 머물지는 마십시오. 다시 불을 켜는 사람들이 곧 올 것입니다. 11번째, 작업 도중 누군가 어깨를 건드리거나 등을 두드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행동은 이미 교육을 받으셔서 아시겠지만 탄광에서는 금지되어 있습니다. 돌아보지 마십시오. 12번째, 간혹 광석 등이 빛에 반사되어 안광처럼 빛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해당 경우 가까이 접근하지 마시고 다른 사람들과 합류하십시오. 13번째, 이 지침서는 현장에 투입되는 인부분들에게만 지급되며 무단으로 이를 외부에 유출시키는 행위는 절대 용납되지 않습니다. 그것이 고의든 아니든 결코 허락되지 않으니 반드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곳에서의 일을 그만둘 경우 이 지침서는 반드시 반환해야 합니다. 탄광 내부에서는 안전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기본적인 안전 교육은 이미 숙지되셨을 겁니다. 이 지침서의 내용처럼 각별한 주의가 요구되는 특수한 경우도 있습니다. 위 내용들을 잘 숙지해 주십시오. 무탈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